오늘 주어진 시간 안에 통증의 원인을 빨리 찾아서 그걸 해결하는 게 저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하고 쓰기 편하게 저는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는데.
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본바디입니다. 오늘은 통증의 원인을 정확히 빨리 찾는데 효율적인 환자 케이스 정리 방법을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쓰는 방법이 완전히 정석이거나 어떤 정답은 아니지만 그냥 제가 처한 상황에서 제가 쓰기에 가장 편한 방법이어서 음, 이렇게도 정리할 수 있구나 하는 하나의 경험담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어, 먼저 저는 병원에서 토요일마다 근무를 하고 있고, 그리고 제가 환자를 볼 수 있는 시간은 한 이십 분 정도밖에 안 돼요. 그 시간 동안 통증의 원인을 찾고 그리고 치료를 해야 합니다. 환자는 저에게 이십 분 동안 치료를 받는 대가로 한 사에서 오만 원 정도를 지불을 하기 때문에 그 돈의 액수만큼 저는 이제 이 사람을 낫게 해줘야 돼요. 근데 시간은 너무 짧고, 그리고 환자 팔로우도 되지 않아요. 이 사람을 전담해서 제가 계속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오늘 주어진 시간 안에 통증의 원인을 빨리 찾아서 그걸 해결하는 게 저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저는 어떤 제어만의 툴을 만들었는데 이것도 굉장히 시행착오가 많았거든요. 그 전에 썼던 거는 약간 그냥 이렇게 종이를 조그맣게 접어서 이렇게 호주머니에 이렇게 저, 넣어 다니면서 그냥 되는 대로 이렇게 접고 그랬는데 이것도 불편하더라고요. 나중에 다시 이거를 저는 분리해서 정리를 따로 하고 있는데 다시 제가 옮겨 적어야 되고, 그래서 아예 이렇게 틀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은 제가 실제로 토요일 날 근무하면서 적었던 note taking을 어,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종이가 이렇게 잘려 있는데 제가 케이스 정리를 하다가 이거를 촬영을 해서 공유를 하면 좀 도움이 되겠다 싶어가지고 급하게 이거 찍게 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처음에 이름을 적고 오늘 날짜를 적고 그리고 치료를 했는지 못했는지 오엑스로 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환자한테 어, 통증이 어떻게 시작이 되었는지, 그리고 어떨 때 아픈지, 그리고 어떤 움직임에서 어디가 아픈지를 이제 적습니다. 그리고 제 나름대로 이제 환자를 검사를 해요. 어, 정렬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어떤 움직임이 안 되는지를 이제 검사를 해서 적고, 그다음에 치료를 무엇을 했는지 적으면 끝입니다. 굉장히 심플하고 간단하고 쓰기 편하게 저는 이렇게, 이렇게 쓰고 있는데, 실제 케이스를 보면서 제가 어떻게 쓰고 있는지 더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분은 어, 왼쪽 목으로 통증이 있었어요. 여기 이렇게 제가 그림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이렇게 아프신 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아픈 부분이 이쪽이었고, 그리고 통증은 한 달 전부터 시작이 되었고, 어, 경추 굴곡했을 때, 그리고 왼쪽으로 회전할 때, 그리고 오른쪽으로 축구를 했을 때 통증이 나타난다고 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검사를 했을 때 움직임이나 이제 정렬을 보았는데 왼쪽 견갑골이 약간 밑으로 떨어져 있는 하강이 있었고, 그래서 이게 이 사람 아픈 통증의 패턴과 그리고 제가 정렬을 보았을 때 이거는 모두 승모근이 약했을 때 나타나는 패턴이어서 이분은 그냥 승모근 근력 운동을 해드렸는데 통증이 아주 이제 원인을 정확히 찾았기 때문에 원인만 찾으면 그거를 해결하면 통증은 줄어들거든요. 그래서 이제 치료가 되었다 하고 이제 동그라미를 쳐놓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적어 오면 어 지금 이제 두 개밖에 이제 안 적었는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환자들을 쭉쭉쭉쭉쭉 적어서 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가위로 오려서, 자, 이 파일은 제가 이제 부위별로 이렇게 나눠 놓은 거예요. 그래서 상지, 하지, 뭐 경추, 허리, 골반, 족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나눠 놓는데, 여기 상지 이제 파일을 보면 숄더 수평 내전에서 통증이 오는 사람, 뭐 오십견, 그다음에 어, 내회전을 했을 때 아픈 사람, 뭐 상방활주된 사람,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분류를 해 놓고 거기에 맞춰서 이제 이거를 붙여주기만 하면 돼요. 어떻게 치료를 했는지. 컴퓨터로 하시는 분도 많으실 텐데 저는 완전 아날로그로 이렇게 풀 붙이고 가위로 오리고 바꿔서 이렇게 분류를 해요. 경추 통증, 이분은 여기다가 또 붙여줍니다. 그래서 붙이면 끝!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제가 치료를 성공을 한 경우가 있고 치료를 실패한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어, 치료를 한 거는 한 것대로, 아, 나 이제 이런 사람들 이렇게 치료를 하는구나 하고가 정리가 돼서 이제 그거는 그거대로 좋고, 그다음에 치료가 안 된 경우는 어, 데이터가 쭉 모이잖아요. 치료를 내가 이거 이거 이런 것들을 했는데 효과가 뭐가 있었고 뭐가 안 됐고 이런 것들이 안 되는 것들이 모아지기 때문에 나중에 그 안 되는 사람들의 데이터를 계속 모으다 보면 어느 순간 이제 그 원인을 또 찾는 게 확 또 들어오거든요. 이런 데이터가 없으면 그냥 머리 몸으로만 남아있기 때문에 전 조금 더 시간이 오래 걸릴 거라 생각을 하는데, 일단 이렇게 데이터로 남아있기 때문에 찾기도 쉽고 원인을 분석하기도 쉽고 해서 저는 이렇게 분류를 해서 지금 남겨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허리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복잡해요. 허리는 검사하는 것도 조금 더 복잡하고, 엘 파이브가 왜 좌회전? 이렇게 정리가 되면 이거를 또 분리를 하죠. 근데 지금 요추는 너무 정리를 안, 이렇게 분리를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파일이 이만큼이나 모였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양이 모이면 그거를 이제 여기 제가 다 이렇게 분리를 해 놓잖아요. 뭐가 문제인지. 그러면은 그것들끼리만 이렇게 또 모아놓고 보면은 거기에서 이제 문제를 조금 더, 어, 디테일하게 찾는 게 쉬워지니까 저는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케이스 정리를 하면서 영상을 찍어 보았는데요. 어, 더 좋은 방법이나 본인만의 노하우를 댓글로 달아주세요. 음, 저는 이렇게 좀 많이 공유가 돼서 우리 대한민국 물리치료사들의 실력이 쭉쭉 더 늘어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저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였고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